5명의 먹을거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도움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여러분이 많이 아는 속담입니다. 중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다고 하죠. 물고기를 주면 하루 양식이지만 낚는 법을 알려주면은 평생의 양식을 주는 것이다.
네.
이제 우리가 나누는 나눔의 방법도 이런 쪽으로 가야 되겠죠. 예.
네. 도움을 받을 줄만 알았던 이들의 나눔의 기쁨을 통해서 스스로 일어설 힘과 희망을 갖게 된 이색 나눔의 현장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경북 구미에 위치한 작은 산골 마을. 도시락을 든 할머니들이 나타났는데요.
할머니 집에 계셔요.
할매.
할매 도시락 오는데.
에?
아이고 힘든다 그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내가 넘어가겠다.
자, 할매 도시락 이번엔 좋은 거 가져왔는 거. 밥이고.
보기에는 투박하지만 손맛이 일품인 할머니표 사랑의 도시락.
음식이 따끈따끈해.
올해 87 된 장소진 할머니는 매번 이렇게 배달되는 사랑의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합니다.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76입니다. 평소에도 왔는데 지금은 도시락을 주일마다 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암만 못 봐도 한 번씩은 왔다 보고 갑니다.
이렇게 할머니가 할머니를 챙기는 도시락 봉사가 이어진 지 벌써 4년째.
맛있지?
일흔을 훌쩍 넘긴 나이, 누군가의 시중을 받을 나이에 오히려 도시락 시중을 드는 할머니들.
할머니 두 분 어떻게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 원래는 한 마을로서 참 친절했는데 사랑고리를 통해서 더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한 인연의 시작은 바로 사랑의 고리. 이것이 바로 사랑의 고리입니다.
이거 안 주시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더욱더 이걸 주니까 더 좋지.
왜 좋으세요?
그냥 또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또 이걸 주는 거야. 또 사랑고리서 잘한다고. 우리 또 점점 힘이 나서 자꾸 하고 싶어.
한 시간 봉사를 할 때마다 생기는 사랑고리 하나. 이렇게 생긴 사랑고리는 자신이 원하는 다른 봉사를 받는 데 쓸 수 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고리 사용법이 궁금해지는데요.
할머니, 계세요? 할머니 머리 할 때 돼갖고 왔어요.
예. 아이고, 뭐 감사해.
이쁘게 해달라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이 사랑고리만 있으면 멀리 읍내에 있는 미용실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뭐 한우 묵고 또 2만 원 뭐 그거 약그정 이래 바르고 하면 우리 머리는 한 산만 줘야지.
도시락 봉사를 하고 받은 사랑고리를 미용 봉사에 사용했는데요.
보자.
어때요?
보자. 아이고 얼굴은 못생기고 머리는 이쁘다. 안 했겠다 더 이쁘다.
사랑고리가 할머니에게는 요술 지팡이인 셈입니다.
아이, 깜짝해.
할머니 머리 염색 너무 잘 나왔어요.
예, 아이고, 시내 좋네.
사랑고리 덕에 할머니는 이제 미용봉사도 당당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감사해가지고, 자, 시장 주면 되지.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미용봉사자에게 전달된 사랑고리.
오늘 죄송하지만 오늘 제가 너무 바빠갖고 시장 좀 봐달라고 저희가 전화드렸습니다.
누군가에게 선뜻 하기 힘든 부탁도 사랑고리를 통해 부담 없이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청국장하고.
사랑고리 공동체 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 눈치채셨나요? 이곳에서는 봉사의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오직 행복한 나눔만이 존재합니다. 사랑고리는 끊임없이 또 다른 봉사를 만들어냅니다. 사랑고리 은행에서 운영하는 나눔가게. 사랑고리는 때로는 화폐처럼 쓰이기도 하는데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검은색이나 한번 내놔주세요. 예.
심부름 봉사로 얻은 사랑고리가 근사한 중고 양복으로 변했네요.
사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조금 불편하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좀 즐기면서 제 어떤 작은 어떤 나눔들이 그분들의 어떤 더 큰 어떤 행복으로 돌아가니까 그게 너무 기뻐서 사실은 요즘은 저를 위해서 봉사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랑고리는 나눔과 나눔을 연결하는 고리입니다. 구미에서 이 사랑고리 운동을 처음 시작한 김요나단 신부.
봉사를 받고 있는 사람도 항상 봉사를 받고만 있으면은 그분을 무기력하게 되고 의존적으로 만들고 사회에 쓸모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
거동이 불편한 중증 장애인인 김봉순 씨. 남에게 봉사를 받기만 하던 그녀도 사랑고리 안에서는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됩니다.
14년 전에 교통사고로 목을 다쳐가 지금은 어깨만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밖에 나갈 수조차 없는 그녀가 일주일에 한 번씩 잊지 않고 하는 일이 있는데요. 외로운 독거노인들에게 전화봉사를 하는 겁니다.
여보세요?
예.
엄마 저예요.
목소리가 왜 그러?
예?
목소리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아, 그래요? 처음에는 그냥 죽고 싶죠. 그냥 뭐 죽고 싶고 뭐 사람들하고 만나기도 싫었고 그냥 다 귀찮았어요. 그냥 처음에는.
서로 얼굴조차 본 적 없는 모녀 사이가 벌써 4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마라고 하시는데 가족한테 하신 거예요?
예, 엄마가 지금 자녀가 없어요. 그래서
친엄마가 아닌.
네.
사랑고리 안에서 살아갈 이유를 찾은 그녀.
나도 남들한테 할 수 있는 거 있을까 생각했는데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 전환 봉사 같은 거나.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옛날보다.
삶의 변화는 그녀에게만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늙고 힘없는 노인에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없을 줄 알았던 그들. 자신의 도움을 기다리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할머니들은 웃음과 행복을 되찾았습니다.
전에는 이런 세월이 안 좋아서 내일만 하고 살았는데 지금은 서로 더불어서 도와주는 봉사도 낫고 해가지고 내가 해서 도와주면은 또 나는 받아서 딴 사람을 주고 그 기쁨이 너무 좋아요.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에겐 함께하는 이웃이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이니까요.